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전투함 FFX-III Batch-II는 대한민국 방위력 강화를 위해 탄생한 미래형 프리깃입니다. 이 함정은 최첨단 스텔스 기술과 디지털 전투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여 기존 프리깃과 비교해 압도적인 전투력과 생존성을 자랑합니다. 오늘은 이 FFX-III Batch-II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. 대한민국 해군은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 다수의 첨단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 바로 FFX-III Batch-II가 있습니다. 이 함정은 2026년에 첫 번째 함정이 진수될 예정이며 향후 한국 해군의 주력 함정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. FFX-III Batch-II는 약 4,500톤급 배수량을 가지고 있으며 전장은 약 130m에 달합니다. 이는 기존 인천급이나 대구급보다 한층 더 커진 규모로 다양한 무기 시스템과 첨단 장비를 탑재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. 특히 FFX-III Batch-II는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각진 선체와 레이더 반사 면적, RCS를 최소화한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덕분에 적의 레이더에 거의 탐지되지 않으며 은밀하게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. 이 함정은 최신 S의 다기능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다수의 공중 및 해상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한국형 이지스함 세종대왕급에 버금가는 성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FFX-III Batch-II에는 강력한 대공, 대함, 대잠 무기체계가 모두 통합되어 있어 다목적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. 이로 인해 단일 함정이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통합전투 플랫폼 역할을 합니다. 대공방어 능력 측면에서 FFX-III Batch-II는 최신 함대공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으며 이를 수직 발사 시스템, VLS를 통해 운용합니다. 이 미사일은 적의 항공기와 미사일을 원거리에서 요격할 수 있습니다. 함정의 중심에는 한국형 수직 발사 체계 K-VLS 가 설치되어 있으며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, 대잠 미사일, 순항 미사일 등을 발사할 수 있어 다양한 전술 운용이 가능합니다. 대함 전투 능력도 매우 뛰어나 최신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적 함정을 신속하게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. 대잠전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최신 소나 시스템과 대잠 미사일이 탑재되어 있으며 동시에 헬리콥터 운용을 위한 대형 비행갑판도 갖추고 있습니다. FFX-III Batch-II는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형 대잠 헬기인 와일드캣이나 시호크 헬리콥터를 탑재할 수 있어 해상 대잠 작전에 있어 최적의 능력을 발휘합니다. 이 함정은 최신형 전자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적의 전자 공격에 대응하고 동시에 적의 레이더 및 통신을 교란할 수 있습니다.
이는 현대 해전에서 필수적인 생존 능력을 제공합니다. FFX-III Batch-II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완전한 네트워크 중심 전투 시스템입니다. 이 시스템은 주변의 다른 함정, 항공기, 지상기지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하여 통합작전을 가능하게 합니다. 대한민국 해군은 이 함정을 통해 기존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함대 운용이 가능하게 되며, 이는 한국의 해양 방어력을 한층 더 강화하게 될 것입니다. 엔진은 최신 하이브리드 추진 체계를 사용하여 고속 기동과 장거리 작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이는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작전 범위를 확장시킵니다. 최대 속도는 약 30노트 이상으로 긴급 작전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정숙성이 뛰어나 은밀한 작전에 매우 적합합니다. FFX-III Batch-II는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상징하는 함정으로 주요 부품과 시스템 대부분이 국내 기술로 개발되었습니다. 이 함정의 건조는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 같은 세계적인 조선업체가 참여하고 있으며, 이를 통해 한국의 조선 기술력 또한 입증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FFX-III Batch-II는 2026년 진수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, 이후 매년 새로운 함정이 순차적으로 해군에 인도될 예정입니다. 대한민국 해군은 최소 6척 이상의 FFX-III Batch-II를 확보하여 서해, 동해, 남해 전역에서 작전할 계획입니다. 이 함정의 도입으로 한국 해군은 주변국의 위협에 보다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. 특히 북한의 잠수함 위협과 중국, 러시아 해군의 활동 증가에 대비한 전략적 카드로 활용될 전망입니다. FFX-III Batch-II는 단순히 전투 능력뿐만 아니라 인도적 지원과 해상 구조작전에도 투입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광대한 작전실과 최첨단 통신 장비를